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습관이 답이다입니다. 가능한 코를 훌쩍이지 않으려고 노력해야겠습니다. 별로 제가 찍은 영상을 자세히 보진 않았지만 그닥 별로 보기 좋진 않더군요. 오늘 책은 습관이 답이다. 톰 콜리가 지은 책입니다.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저의 상상 리스트를 이루는데 도움이 되는 습관을 장착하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목차를 보겠습니다. 1장 모든 습관에는 결과가 따른다. 2장 일상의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 3장 아무도 혼자서는 성공할 수 없다. 4장 무의식 중에 삶을 통제하는 마음 습관. 5장 21일 습관 바꾸기 프로그램. 그렇게 있고요. 17쪽 보면 시간을 생산적으로 쓰는 것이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의 특징이다. 저는 백만장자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시간을 생산적으로 쓰지 않고 살아온 것 같습니다. 요즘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산자 마인드로 살려고. 그래서 리뷰도 쓰고 있고 유튜브 동영상도 올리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만들어낸 거잖아요. 다른 사람이 만든 거에 기초를 했지만 제가 재가공을 한 것이니까요. 20쪽 청사진이 없다면, 장기적인 목표가 없다면 우리는 가을날 정처 없이 휘날리는 낙엽도 같다. 그냥 가을날 정처 없이 휘날리는 바람에 떠밀려 다니는 사람 발길에 치이는 그런 낙엽처럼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청사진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제 삶의 이론가, 설계자로 살아야겠습니다. 34쪽 달리기라는 핵심 습관 하나를 채택하자 정크푸드, 과식, 흡연이라는 세 가지 일반 습관이 없어지는 도미노 효과가 일어났다. 그래서 핵심 습관이 독특하고 강력한 것이다. 제 생각은 완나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 여자는 달리기를 해서 뭐가 달라졌을까요? 아무튼 저는 요가로 땀을 올해 1월달, 2월달 치앙마이에서 요가를 배울 때 요가로 하고 나서 땀을 쫙 빼고 나면 고기가 전혀 먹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전에는 요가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는 매일 꼬치구이를 막 100밧 이상씩 사 먹었거든요. 92쪽 실험 대상자는 결국 집단의 행동을 따랐다. 그러니까 어느 집단에 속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고 그런 진짜 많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 책에서는 엘리베이터에 탄 사람들이 모두 갑자기 한쪽으로 돌아보면 그 한 사람도 결국은 같이 돌아보게 돼 있다. 우리도 신호등 빨간불인데도 막 사람들이 다 건너면 따라 건너지 않습니까? 그런 실험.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하는 걸 따라가게 돼 있다는 거. 94쪽. 성공하려면 집단주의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기존 집단에서 스스로를 분리해 자신만의 집단을 만들고 다른 사람들을 합류시켜야 한다. 참 이것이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시도할 겁니다. 계속. 처음에는 외로운 여정이다. 사람들의 주의를 끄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 하지만 당신에게 좋은 상품과 서비스가 있고 끈기도 있다면 당신의 집단은 성장할 것이고 막대한 보상이 뒤따를 것이다. 사람들을 자신의 집단으로 합류시키는 것이 바로 백만장자와 억만장자들이 한 일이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실제로 집단을 만드는 사람들이며 집단을 이동시키는 사람들이다. 저도 제가 만든 집단을 갖고 싶습니다. 집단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집단을 이동시키는 사람이 될 겁니다. 저는 집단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저는 집단을 이동시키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런 존재가 되겠습니다. 제가 되고 싶은 존재는 집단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집단을 만드는 사람. 돌이켜보면 저도 한때 집단을 만든 적이 있는데 그 이후, 그 잠깐 이후로는, 그 한 번 이후로는 계속 집단에 속하려고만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집단에 속하면 그 집단을 만든 자, 그 집단을 만든 자와 그 관련된 자들만 배불리고 하고 그 사람들 좋은 일만 시킨 거거든요. 제가 그 핵심 인물이 되지 않는 이상, 관련자가 되지 않는 이상. 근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97쪽. 누구에게도 비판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불평하지 마라. 그것은 금기사항이다. 그런 말을 들은 사람은 당신이 자기도 욕할 거라고 생각하고 당신을 피할 것이다. 맞습니다. 누군가가 끊임없이, 제가 어디선가 일할 때 어떤 나이 든 분이랑 같이 일을 했는데 그 사람은 끊임없이 그분은 누군가를 비방하고 욕하고 짜증내고 그랬습니다. 나이가 70인가 하던 그랬는데 참 절대 제가 지금 그 사람을 비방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도 영향을 받았다는 겁니다. 저도 영향을 받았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 아까 말한 집단주의. 집단에 속한 사람들이 <clears throat> 계속 누군가를 험담하고 비난하고 욕하고 그 사람들이 맨날 짜증내고 화내고 하면 저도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집단에서 나와야죠. 다른 집단으로 가거나 혼자 있거나 아니면 진짜 사람들을 격려하고 칭찬하고 북돋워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말하고, 아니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꿈을 이야기하는 거, 그런 집단에 들어가야죠. 자기들의 꿈을 이야기하고 서로 희망을 주고 서로 좋은 말하고 서로 좋은 일하고 그런 집단에 들어가야죠. 어쨌든 그런 걸 떠나서 제가 하는 말은 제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죠. 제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운이 좋다, 행운하다 그러면 저에게 감사한 일, 또 사랑할 일, 사랑하는 여자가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나타났습니다. 저는 한 여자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자는 아닙니다. 제 질문이 있습니다. 너는 여생을 누구랑 보내고 싶냐? 그 여자 보내고 싶다입니다. 일단 누군가를 비난하면 죄를 비난하는 겁니다. 제 주변 환경은 모두 제 자신입니다. 왜냐? 제가 거기 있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야 어쩔 수 없었지만 큰 이후로는 저한테 무엇을 강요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물론 잔소리 그런 거 조언이라고 하는 그런 걸 한 사람은 있었지만 그 아무도 저에게 뭐라고 한 적이 없었습니다. 너는 이렇게 해야만 한다. 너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강제적인 조치를 취하겠다. 그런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110쪽. 만약 뭐뭐이라면 게임은 부정적인 생각을 중단시키고 이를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체한다. 또한 새로운 것이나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할 때 생기는 공포, 의구심, 불확실성을 분산시킨다. 그러면 즉시 우리 사고방식이 변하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준다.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는 때는 만약 뭐뭇이라면 게임을 해보라. 악마의 목소리에 굴복하면 안 된다. 만약 악마의 목소리가 전적으로 잘못된 것이라면 어쩔 것인가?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거 안 돼. 만약 잘 된다면, 만약 즐거워진다면, 만약 아주 일이 잘 풀린다면, 만약 그렇지가 않다면, 아주 재밌는 게임 같다. 만약 만일 뭐뭐라면. 123쪽. 내가 영리하다는 새로운 믿음은 나의 평생의 학습 습관을 바꾸어 놓았다.
내가 나에 대한 믿음을 선택할 수 있다. 나는 내 믿음대로 될 것이다. 나는 한 달에 1억 원도 벌 수 있다. 5억인이 될 수 있다. 올해 1억을 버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이걸 계속 믿으면 된다. 근데 계속 믿지 않는 것이다. 계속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 계속. 계속. 나는 요가 수련의 최고 경지에 이를 수 있다. 126조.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사는 인생을 만들어낸다. 정말 전적으로 믿는다. 내가 믿으면, 내가 180개국 세계 요가 여행을 할 수 있다고 믿으면, 계속 믿으면 그 믿음은 내가 그런 인생을 살 수 있게 한다. 180개국 세계 요가 여행을 할 수 있게 만든다. 모바일 보헤미안이 될 수 있다고 계속 믿으면 그 믿음은 행동을 이끌어내고 그 행동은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환경을 변화시키고 상황을 변화시킨다. 145쪽. 지금으로부터 5년 후에 자신의 인생이 어떨지 상상해보라. 특히 성취한 목표와 실현한 꿈을 적어야 한다. 이것 해봐야겠다. 미래의 편지 쓰기. 생각만 해도 재밌겠다. 147쪽. 자기 부고기사 쓰기. 자신의 사망기사를 써보면 현재 인생을 평가하고 미래를 위한 계획을 다시 세울 기회도 생긴다. 살면서 이룬 모든 꿈을 다 적어야 한다. 어쨌든 죽어야 된다는 것은 사실이다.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을 때 더 알차게, 더 풍요롭게, 더 즐겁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야 한다. 153쪽 소울메이트. 남은 인생을 누구와 같이 보내고 싶은가? 오로지 한 명이다. 완나. 나는 남은 인생을 완나와 같이 보내고 싶다. <clears throat> 보내겠다. 마무리하며 기존에 읽은 내용들과 겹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죠. 집단주의에 대한 인식이 중요합니다. 저는 집단을 만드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저는 집단을 이동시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만의 집단을 만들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어떤 노력이 필요하든 저는 계속하겠습니다. 생산적인 습관이 중요합니다. 생산자 마인드로 살아야겠습니다. 소수에 속하겠습니다. 집단을 만드는 사람도 소수입니다. 소수가 되어야지만 원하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리뷰 시간은 대략 1시간 20분 걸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칩니다. 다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최대한 코를 훌쩍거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제가 이 가을, 봄, 가을에 알레르기가 있어서 아무튼 감사합니다. 동영상 찍는 거 참 재밌네요.